예, 전국수산물품질관리사회 55회인데 앞에 하나 있기 때문에 56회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카페로는 2차를 하겠습니다. 자, 2회 경매 연습입니다. 카페 2입니다. 오늘 3회하고 내일 몇 개 좀 하고 부산 가서 몇 개 하고 뭐 그러게 이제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들어갑니다. 일단 전자식 수집 둘 다 모의경매 자판기 사용한다. 고등어 생산지 부산, 출하자 김창경, 품목 고등어, 등급 특품, 단위 3kg, 수량 150kg, 내정가 27,000원, 27,000, 28,000, 28,000, 28,000원 3번 중도매 낙찰. 넙치 생산지 경남 마산, 출하자 전태식, 품목 광어, 등급 상품, 단위 마리, 수량 100마리, 내정가 45,600, 45,600, 유찰 F12. 꽃게 생산지 동해, 출하자 준상건, 품목 꽃게, 등급 상품, 단위 1kg, 수량 150kg, 내정가 15,000원, 15,000원, 15,900원, 89번 중도매인 낙찰. 엔터 쳤습니다. 우렁쉥이 출하자 생산지 전남 통영, 출하자 홍성희, 품목 우렁쉥이, 등급 상, 단위 1kg, 수량 100kg, 내정가 2만원, 25,000원, 94번 낙찰. 아, 헷갈려 버렸네요. 고등어, 광어, 멍게. 멍게는 사투리입니다. 우렁쉥이로 하셔야 됩니다. 자, 볼게요. 2만원이니까 4, 2, 3, 1, 5. 어렵죠. 1, 1, 2, 3, 4, 5. 맞죠? 5. 예. 1, 2, 3, 4, 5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나머지는 실수한 거 없는 것 같습니다. 15,900원. 8 있으면 9로 봐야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55회를 마치겠습니다.